오늘이 이제 그 부처님 이제 출가제일입니다. 예. 출가제일은 이제 부처님께서 이제 그 카필라국에 이제 그 이제 태자로 있었는데 이제 그 태자의 자리를 이제 벗어버리고 이제 그 출가를 하여서 수행자의 길을 이제 걷는 것을 이제 나를 기념한 게 이제 출가제일입니다. 이제 뭐 우리나라야 이제 그 날씨가 이제 좀 추운데 뭐 인도는 지금 한 30도가 이렇게 넘어가는 날씨예요. 그래서 이제 뭐 그렇게 그 뭐 숲속에서 지내는데 어렵지 않은 이제 기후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그 출가제일 납월 이제 이 납월 8일은 이제 성도제일이고 이제 2월 8일, 2월 8일이 이제 출가를 해서, 그리고 이제 돌아가시는 거는 또 2월 15일 날 이렇게 돌아와서 이제 출가일과 열반일 그 사이가 일주일간 이렇게 사이가 있어서 예전에는 이제 요 7일간 이제 경전을 독송하거나 이제 기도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그 뭐 출가의 의미라는 것은 다른 게 없어요. 이 기존에 가지고 있는, 당신이 가지고 있는 이제 모든 이제 기득권이죠. 그러니까 왕자의 그 태자의 자리에 있는 거나 아니면 의식주, 좋은 집이나 아니면은 먹는 거, 입는 거, 뭐 이런 거 이제 다 이제 내려놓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이전의 그 삶과 이제 그러니까 그 이전의 삶은 어떻게 해요? 이 사람이 태어나서 여러 가지 이제 이해관계가 있죠. 가족과의 이해관계 아니면은 여러 가지 그 인연관계에 의해서 각기 이제 업을 지어가는데, 그런데 그런 이제 그 인연관계를 이제 다 내려놓고 이제 오로지 이제 그 자기 마음 하나를 이제 그 마음 속에 있는 온갖 이제 번뇌망상을 내려놓기 위해서. 그럼 왜 이제 그 집에서 그냥 편안히 하면 되는데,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람의 그 업이라는 것은, 사람의 업이라는 건 뭐예요? 결국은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은 마음으로 인해서 이 재색신명수의 그 욕망을 휘둘려 사는 게 사람의 삶이란 말이에요.
그런 이런 탐진치 삼독심과 아니면 재색심과 그 욕망을 내려놓지 않고서는 결코 마음을 이제 이제 편안하게 하지 못한다. 이게. 이 여섯 가지, 그 다섯 가지의 그 욕망을 추구하면 추구할수록 사람의 마음은 불안해지고 아니면은 들뜨게 된다는 거죠. 응? 어떤 기대 심리나 뭐 있잖아요. 좋은 일이 있으면 사람들이 마음이 들떴다가 또 안 좋은 일이 생기면 마음이 푹 가라앉았다가 이게 끊임없이 이제 반복을 하잖아요. 그게 항상 마음이 한결같이 평안, 평정심을 유지하지 못한다 이게. 그래서 이제 이제 기득권을 이제 내려온다. 그러니까 사람이 뭔가 마음을 좀 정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기존의 어떤 그 곳에서 떠나려고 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행을 한다고 했잖아요. 여행을 한다는 거는 기존에 있는 관계들, 그리고 기존에 해왔던 여러 가지 그 생활 방식들, 이런 것에 의해서 벗어나는 거죠. 그렇게 이제 벗어나서 새로운 어떤 그 환경과 그리고 그 속에서의 이제 그 마음을 이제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일상의 그 사람의 삶에서도 그러는데 이 근원적인 어떤 이제 행복, 이제 그걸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기존에 있는 것을 그 이제 내려놔야 된다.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출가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 원래 그래서 이제 그 출가를 하는데 뭐 인도에 이제 그 당시 지금 뭐 2500년이 넘는 죠. 그 이제 2500년이 넘는 그 당시에는 그런 이제 이렇게 뭐 교육 시스템이 이제 그렇게 많이 갖춰지지 않기 때문에 그 당시에 상당수 사람들은 이제 젊었을 때 이 출가를 해요. 수행자의 길을 이제 걷는단 말이에요. 그러고 그 이제 그 어느 큰 스승이나 뭐 선지식 밑에서 가서 배우다가 또 일정한 나이가 되면은 다시 이제 그 집으로 돌아와서 또 부모를 봉양하고 결혼하고 아이 낳고 뭐 그러고 이렇게 키우다가 또 아이가 또 나이가 되면은 또 이제 다시 이제 그 정리하고 이제 그 마지막 그 또 수행의 길을 걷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남방의 이제 불교학과는 어렸을 때 이제 절에서 이제 단기 출가라고 해서 뭐 6개월이나 1년이나 아니면 뭐 그 3년이나 이런 기간 동안에 절에 와서 이제 수행을 하다가 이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어쨌든 이제 부처님이 이렇게 출가를 하셔갖고 뭐 출가를 하셨으니까 이제 그 부처가 됐겠죠. 기존의 그 삶 속에서 얽매여 갖고 그래서는 이제 깨우침을 이제 얻지는 못했을 거니까. 그래서 이제 출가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불교에서는 출가가 시작이 불교의 시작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출가를 하고 나서 수행을 어떻게 하겠어요? 수행을 이제 당시에 이제 수행자 처음에는 이제 명상만 하면은 이제 공부가 되는 줄 알고 숲속에서 명상하고 있는데 공부가 안 된단 말이에요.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해서 뭐 공부, 그 이제 이 중간에 이끌어줄 스승이 필요해서 이제 스승을 찾아가요. 세 사람의 스승을 찾아가서 이제 여러 가지 문답을 하고 또 함께 수행도 하고. 그런데 이제 그 마지막 그 세 사람의 이제 마지막 그 스승까지 만났는데, 그런데 이제 그 경지에 이르고 보니까 그 당시에 그 수행자가 추구하는 궁극적인 경지는 뭐냐면 뭐예요? 이제 천상에 나는 거예요. 천상. 인도의 힌두교의 궁극적인 목적은 천상에 나는 거예요. 아마 그 당시의 종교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그 현존하는 대부분의 종교들이 목적이 뭐냐? 천상에 나는 거예요. 천상이 어딨냐 하면은 이게 요즘 보면은 그 옛날엔 천상이 있으면 하늘에 있다고 했는데 요즘에는 이게 하늘에 있다라고 어느 하늘이 어디 있어요? 예? 예? 우리가 인식하는 하늘은 우리가 과학적으로 증명된 하늘은 이 위에 그 허공인데, 그런데 그 허공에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 지금은 이제 인공위성만 막 돈단 말이에요. 그래 이제 거기에 뭐 가서 찾아보니까 없단 말이야, 하늘에. 그 어느 하늘이냐. 결국은 뭐예요? 이제 유형, 이 세계가 형상으로 이루어진 하늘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지구 땅 덩어리 밖으로 가면 이제 우주잖아요. 우주도 거기에 하늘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 하늘은 어떻게? 다른 이제 차원의 세계거나. 예? 그런데 이제 그 모든 종교, 상당수의 그 대부분의 종교 신앙하는 사람들은, 예? 그 신앙의 이유, 목적이 뭐냐? 하늘에 나는 거야, 하늘. 천상에 나는 거야. 인도의 힌두교가 됐던, 기독교가 됐던, 이슬람교가 됐던, 뭐 이게 이제 3대 종교라고 하죠. 뭐 다 하늘에 난다고 하죠. 이게 이제 그 불교도 이제 그 이제 하늘이라는 것을 이제 근데 이제 하늘이라는 것을 이제 그 천상이라는 것을 이제 윤회의 세계로 하나 이제 불교에서는 이제 규정을 했단 말이에요. 윤회하는 하나의 세계다. 그런데 하늘이 어디 있느냐라는 것은 이제 뭐 여러 이 차원이 이제 다른 세계겠죠. 대개 그 얘기할 때. 그런데 옛날에는 그렇게 안 봤어요. 하늘이라면은 그 두 말대로 천상, 우리 지구의 하늘 위라고 이렇게 봤는데, 그래 지금은 이제 그 과학이 발전하다 보니까 이게 그 이제 정의하기가 이제 애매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속을 들여다보면은 이제 다양한 이 세계가 3차원 세계라고 하는데 3차원 바깥에 다른 차원의 세계다. 이렇게 이제 지금은 이제 그 정리를 해갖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어쨌든 이제 그 종교 신앙의 목적이 천상에 나는 것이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천상에 나는 것으로 해갖고, 이제 수행을 이제 그 정도까지 했는데, 그런데 이제 보니까 그래도 이제 마음이 이제 편안하지 않더라, 이게. 그래서 마음이 이렇게 편안하다라는 것은 어떻게 해요? 이제 흔들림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그 선지식들도 하는 얘기가, 사실 깨달았느냐 깨달았지 못했느냐 이렇게 물으면, 그런데 있을 때는 막 자신감이 있을 때는 내가 마음이 막, 그 이제 깨달음을 얻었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하는 얘기가, 그 마지막 죽음 직전에, 임욕 명종시라고 하죠. 임욕. 그 마지막에 그 명종, 죽음 직전에 그때 자기 마음을 돌이켜봐서, 편안한가 편안하지 않는가를 한번 살펴봐라. 응?
그래서 그때 불안감이 있다면은 아직도 깨닫지 못한 줄을 알아라. 그런데 이제 평상시에 알으면 좋은데 평상시에 알아차리지 못하고 이제 너무 그 자신감이 있고 자존감이 높으면 어떻게 해요? 이제 인정을 안 한다는 거예요. 예? 자기를 스스로가 속여버려요. 예? 그 속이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에요. 뭐 정치인들 같은 경우는 엄청 속이죠. 어? 자기가 이제 깨끗하다고 하고 자기가 청정하다고 뭐고. 그런데 이제 보면은 이제 나중에 보면은 여러 가지가 뭐 일이 불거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문제, 욕망이라는 것은 사실 깨끗함 속에서는 욕망이 없어요. 예? 그런데 이제 그 온갖 욕망이라는 건 욕망을 부리면 부릴수록 어떻게 해요? 여러 가지 이제 안 좋은 것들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욕망이 강하면 강할수록 바른 길을 걷는 사람보다 오히려 바르지 못한 길을 걸어요. 역대로 옛날에 그 나라를 창업한 왕치고 사람 1, 200명 죽인 건 일도 아니고 수천 명, 수만 명을 죽여야 나라를 창업을 해요. 예? 그래 그 창업자가 훌륭하다고 떠받들는데 막상 보면은, 예? 수천 명, 수만 명을 죽인 살인자예요. 예? 창업자라는 존재는 대부분 보면은, 예? 옛날 왕국의 창업자들은 전쟁이잖아요. 끊임없이 전쟁을 통해서 전쟁 안 하고 어떻게 나라를 건국해? 땅을 자기 땅을 결국은 남의 땅을 뺏어야 내 땅이 되는 건데, 그리고 돈 주고 거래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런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 어쨌든 이제 그 욕망이라는 건, 그 욕망이 크면 클수록 거기에 반대급부로 이제 안 좋은 행위를 한다 이거. 예? 그래 끊임없이 이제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뭐 대통령이 되거나 뭐가 되고자 하려면 끊임없이 이권 거래가 거기에 그럼 왜 그게 그 이권 거래를 하느냐? 거기에는 어떻게 인간의 모든 욕망이 거기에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거기에는 수많은 기득권이 거기에 있으니까 어떻게 그 기득권을 위해서 이제 기득권을 얻기 위해서 욕심을 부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큰 부자면 큰 부자일수록 훌륭한 사람이 드물어요. 예. 큰 권력자치고 훌륭한 사람 드물고, 이제 겉으로는 굉장히 훌륭한 것 같지만은 따져보면은 권력자치고 따져보면은 훌륭한 게 하나도 없어요. 예? 거기에는 쉽게 사람을 죽이는 경우들도 많고, 그리고 아니면 남의 것을 뺏는 경우도 많고, 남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자유 의지를 속박하는 경우도 많고, 예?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제 뭐 그러다 보니까는 이 그 출가라는 것, 아니면 내 마음의 그 행복이라는 거는 결국은 바깥에서 오지 않는다. 자기 스스로 자기 마음 내면에서 온다 이게. 그런데 어때요? 사람들은 행복을 다 바깥에서 찾아. 바깥에 어떤 일이 잘 된다 이게. 돈이 많이 벌리거나 직위가 높아지거나 뭐 아니면은 몸이 건강해지거나 뭐 이런 수없이 이제 여러 가지 바깥에 외적에서 찾아요. 그런데 외적으로 찾는다고 해서 그 외적이라는 건 어떻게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조건이 환경이 끊임없이 변화해요. 그리고 그것은 어떻게 해요? 내 의지대로 안 돼요. 예? 내 마음대로 되면 얼마나 좋은데, 그런데 내 마음대로 안 된단 말이에요. 내 마음대로 안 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되게 만들라니까 어떻게 해요? 서로 간에 불협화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서 이제 갈등이 빚어지는 거죠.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이 이제 행복하기가 바깥의 대상을 통해서 행복을 추구하면은 행복하기가 쉽지 않다. 결국은 이제 부처님께서 하신 게 뭐예요? 근데 내려놓고 가는 거예요. 그 출가라는 건 내려놓는 겁니다. 그럼 내려놓는 목적이 뭐냐? 내려놔야 이 각각의 마음의 평정심을 얻을 수 있다. 이게. 내려놓지 않고서는 마음의 평정심을 얻을 수 없어요. 끊임없이 욕망을 추구하는 데에서는 마음의 평정심이 있을 수가 없다. 이게. 모든 걸 내려놔야 됩니다. 예. 거기에서 이제 그 출가의 시작입니다. 그래 뭐 불자님들도 이제 각자가 스스로가 행복을 얻기를 원한다면은, 아니면 그 평정심을 얻기 원한다면은 내려놔야 된다 이게. 어떻게 보면 가족에 대한 거, 아니면 그 재물에 대한 거, 먹는 거에 대한 거, 뭐 사실은 뭐 많이 잘 먹는다고 해서 뭐 특별한 게 없어요. 그 뭐 옛날에는 막 참 먹는 게 참 힘들었죠. 뭐 탁발해 갖고 이제 음식도 뭔가 탁발을 한다고 하면 그 음식이 좋은 음식만 주겠어요. 그 당시 사람들이 먹는 음식이 한정돼 있는데, 오늘날 같은 경우는 막 그 음식이 그래도 좋지만은, 그런데 불과 뭐 한 50년 전에 보면은 이제 이 걸뱅이라고 하죠. 거지들이 이렇게 보면 깡통에다가 음식 받아갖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그거 얼마나 똑같아요. 스님들이 뭐 옛날에 얻었던 그 음식이나 오히려 옛날에는 더 못 살았으니까 더 음식이 더 거칠었겠죠, 오늘날보다. 예? 그 이제 그런 삶 속에서, 그럼 왜 그런 삶 속에서 수행자들이 행복할 수가 있었는가? 결국은 어떻게 바깥에서 있지 않다는 거죠. 예? 외적인 요인에서 행복이 있는 게 아니라 자기 마음을 돌이켜 이 대상경과의 그 얽매임에서 벗어나는 것, 이걸 통해서 이제 그 행복을 찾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오늘날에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오늘날에도 끊임없이 사람들은 이 바깥 대상의 어떤 환경 변화나 뭐 오늘날도 이제 뭐 코로나나 아니면 경제적인 변화라든가 뭐 아니면 심지어 심하면 전쟁까지도 뭐 아까 알 수가 없죠. 지금 뭐 이제 우크라이나 지금 아직도 전쟁. 그 사람들이 옛날 6.25 때 살던 사람과 다를 게 뭐가 있어요? 똑같아요. 뭐 전기 끊어지고 폭격받고 의료 그 시설 시스템 붕괴되고, 그리고 날씨는 뭐 따뜻한 나라도 아니잖아요. 추운데 춥고 추운데 거기에서 이제 그런데 그게 지금 참 오늘날 같이 이 사회가 시스템이 발전된 사회 속에서도 그와 같은 현상이 일어난다 이게야. 그게 우리나라가 아니라고 앞으로 없을 거라고 보장을 못 하잖아요. 우리나라는 아직도 전쟁이 이제 끝나지 않는 나라란 말이에요. 그게 사실 남의 일 같지만 사실 남의 일 아니에요. 또 그게 아니더라도 어떻게 해요? 자연재해가 이제 있잖아요. 지진이나 해일이나 뭐 태풍이나 뭐 수재, 또 아니면 또 이렇게 화재. 이 산불 나면 왜 이렇게 요즘 안 꺼지는지 막 그냥 1년씩 산불로 그것뿐만 아니라 저기 오히려 못 사는 날이 산불 나면 그런가 보다는데 그 잘 사는 그 미국도 산불 한번 나면은 그냥 뭐 그냥 안 꺼져 갖고, 특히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건조 지역이다 보니까 비가 많이 안 오고 보니까 뭐 그냥 그 오랫동안 산림을 태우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올해는 또 어떻게 뭐 그 추워갖고 이제 뭐 북극 그 냉기가 이제 그 내려와갖고 온도가 막 엄청나게 낮아지는.
이게 보면은 이제 이제는 그 자연재해가, 뭐 자연재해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죠. 오존층이 파괴됐다. 아니면 탄소가 배출이 되면서 이제 지구 온도가 온난화 현상으로 인해서 그렇다. 뭐 하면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어쨌든 이제 그런 변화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변화가 급격히 이루어지면은 사실 지구라는 땅덩어리가 20억 년이라는 세월이 됐지만은, 그런데 지구 인류는 불과 문명 제대로 갖춘 지가 불과 5,000년이에요. 5,000년 전에 그럼 뭐하고 살았느냐? 구석기 시대죠. 예? 이제 아마 구석기에서 그 신석기로, 그 신석기 시대라고 보면 죠. 신석기, 뭐 구석기랑 신석기가 혼재돼 있겠죠. 5,000년 전에. 일부 지역에서는 좀 더 이제 청동기 문화가 조금 시작될 무렵이고, 그게 이제 우리 문명이 5,000년이란 말이에요. 그럼 그 전에 있는 이 지구 땅덩어리에 있던 수많은 생명체들은 무엇을 했냐? 알 수가 없죠. 어느 순간에 이게 바뀌었는지, 뒤집어졌는지 뭐 알 수가 없네요. 그런데 이 5,000년 된 이 문명이 언제 어떻게 사라질지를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예? 누구 말대로 뭐 1년 후에 사라질 수도 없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뭐 가장 그 빠른 신화는 지구 온난화라고 하더라고요. 온난화가 온도가 뭐 45도인가? 온난화 하여간 온도가 일정 수준에 올라가면은 이 그 얼음이 다 녹아버리고 바다 수온이 올라가고 그러면서 이제 수많은 그 가스가 이제 그 얼어있던 가스들이 녹아 흐르면서 그러면서 이제 지구 사람이 숨을 쉴 수 없는 환경이 돼버린다. 뭐 이제 그 가장 이제 전쟁보다도 이제 빠른 시나리오가 이제 그렇다고 해요. 그래 어쨌든 이제 이 사람의 그거는 이 환경 가지고 나하고의 대상에서 행복을 찾는다면은 이제 행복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 각자 스스로가 마음을 돌이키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평정심을 이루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대상에서 주어진 조건을 통해서 행복하기보다는 스스로 마음을 평정심을 가지려고 이제 독경하고 명상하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절을 하고 뭐 다라니 뭐 다 이제 그 목적은 뭐 다른 게 없어요. 자기 마음에 들떠 있는 마음, 예? 그 어리석은 마음을 보다 그 지혜롭고 자비롭게 만들어.
이제 뭐 그런 이제 부분이 있으니까 오늘 이제 출가절을 맞이해서 스스로가 한번 자기 마음을 돌이켜서 이제 편안하려고 하는데 행복한 게 아니라 좀 더 불편하더라도 어떻게 하면은 자기 스스로의 마음을 이제 편안하게 하는 그런 행위를 통해서 행복해진다. 그게 갑자기 되는 건 아니지만은 그런 행위가 반복이 되면 반복이 될수록 어느 순간에 바깥 대상 경계에 끄달려 가지 않는다는 게, 변화하면 변하는가 보다 하고, 뭐 변화한다고 해서 특별한 게 없어요. 좀 더 불편해질 뿐이고, 또 더 불편해지면은 이제 몸을 바꾸는 거죠. 뭐 그 외에가 뭐가 있겠어요? 예? 예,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마음으로 이제 신행해 가시면 되겠다 싶습니다. 오늘 이것을 모두 성불하십시오.